이야기를 완성하는 서사 패턴 959. 소설가가 쓴 서사 방법론입니다. 서사 예술을 창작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오랜 시간 지도하면서 깨달은 키워드를 각 패턴으로 분리했습니다. 또한 유명 작가의 소설뿐만 아니라 익숙해진 민담, 그리고 영화와 드라마까지 그 예도 풍부합니다. 방현석 작가가 쓰고 아시아에서 펴냈습니다. 불량젤리. 다이내믹하게 표출되는 시어는 고독과 상실감을 중화시킵니다. 마치 곰삭은 손을 붙잡아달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안개에 젖지 않고 피어오르는 상념과 고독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정서는 읽는 이의 생각과 중심을 조금 더 드러내게 합니다. 김은경 시인이 쓰고 삼창에서 펴냈습니다. 헛된 기다림. 우리가 아는 아프가니스탄은 전쟁과 폭력 그리고 걷잡을 수 없는 내란으로 참혹하게 물들었습니다. 모두 탐을 내고 상처 또한 깊어진 그 땅의 역사를 날카로운 감각으로 묘사합니다. 여러 국가와 부족의 관계도 잠시 엿볼 수 있습니다. 나딤 아슬람이 쓰고 민음사에서 펴냈습니다. 순례. 때로는 대상을 우두커니 지켜보고 생각을 놓칠 때까지 무심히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의 시는 이렇다 할 말이 없고 고유한 심적 동요만 일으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사롭지 않은 감정이 남아서 시집을 채우기도 합니다. 최동훈 시인의 첫 번째 시집을 시안에서 펴냈습니다. 내 마음 아프지 않게, 남의 마음 다치지 않게. 지금 우리 삶은 경제도 미래도 한사코 적잖은 부담으로 다가오게 마련입니다. 저자는 태국 사찰의 부지사로 근무하며 부처의 가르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면서 남겨진 언어를 한 권의 책으로 다시 엮었습니다. 프라유키 나라테보가 쓰고 위즈덤 하우스에서 펴냈습니다. 철학 입문 18. 철학으로 들어가는 18개의 문이라는 부제를 달았습니다. 철학의 시작은 생각하는 즐거움에서 출발한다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한편의 워밍업을 선사하고 사유의 놀이터와 철학 사용법을 제공하고자 노력합니다. 남경태가 쓰고 휴머니스트에서 펴냈습니다.
아니야, 우리가 미안하다. 청소년 범죄와 재판으로 한동안 방송에서도 적잖은 주목을 받았던 판사의 작은 고백입니다. 우리 사회 소외받는 아이들이 던지는 시선이며 땀과 눈물로 빚어낸 기적입니다. 책의 인세는 비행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회복센터에 전액 지원합니다. 천종호가 쓰고 우리 학교에서 펴냈습니다. 생각의 노화를 멈춰라. 몸이 늙으면 생각도 멈춰진다고 합니다. 육체의 노화는 금세 눈에 띄지만 마음이 그대로인 것은 실로 의문입니다. 오늘날 지식사회가 요구하는 생각의 핵심은 창의성과 문제 발견 능력입니다. 정신과 의사인 저자의 제안이 눈에 띕니다. 와다 히데키와가 쓰고 행복포럼에서 펴냈습니다. 셧클락 건축을 품다. 건축사진가로 활동하며 새긴 여러 건축 얼굴을 담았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만큼이나 쉽사리 의미를 달리하는 도심 곳곳의 문제점을 돌아봅니다. 다양한 촬영 이야기는 물론 순간의 포착이라는 사진의 한시성과 경쟁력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재경이 쓰고 효영출판에서 펴냈습니다. 대담하게 맞서기. 저자는 심리 및 사회복지 연구가입니다. 그의 강의는 테드에서 인기였으며 이 책도 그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대담하게 맞서기는 여러 가지 반향을 일으킨 강의와 연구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1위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브레네 브라운이 쓰고 명진출판에서 펴냈습니다. 집단행동의 논리. 공공재와 집단이론이라는 설명을 큰 제목 아래 달고 있습니다. 공공이익을 위해 어떤 비용 부담이 최적인지를 실증된 조화와 독창적 이론으로 분석합니다. 집단과 조직에 관한 근본 질문은 물론 우리의 욕구와 이해 갈등을 폭넓게 다루고 있습니다. 맨슈어 올슨이 쓰고 한국문화사에서 펴냈습니다. 호감이 전략을 이긴다. 책을 쓴 마케팅 권위자는 현대를 조작의 시대, 불신의 시대, 붕괴의 시대라고 규정합니다. 더 나아가 어느 분야에서든 각각의 차별화가 어려워진 동질성의 시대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마케팅 전문가로서의 경험과 원칙을 이곳에 제시합니다. 로히트 바르가바가 쓰고 원더박스에서 펴냈습니다.
핀란드 교육 현장 보고서. 지금 우리는 핀란드 교육의 시스템과 효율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핀란드에서 활동하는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의 현장 경험을 풀었습니다. 저자는 현직 교사인 핀란드 교육개혁의 구성원으로 그 여파가 더 확실해 보입니다. 리카 파카라가 쓰고 담푸스에서 펴냈습니다. 취업 앞에서 머뭇거리는 당신에게. 겨울이 가고 봄이 와도 취업 열망은 늘어갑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다지 자유롭지 못한 것은 단순히 한두 사람만의 일이 아닙니다. 이제 스토리가 스펙을 이기던 시절은 끝났다고 말합니다. 차별화를 통한 취업 계획이 책 한 권에 담겼습니다. 안시우가 쓰고 지식공간에서 펴냈습니다. 빌 브라이슨의 유쾌한 영어 수다. 우리나라 교육열은 둘째라면 서럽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어에 관한 전폭적인 지원은 두말하면 잔소리. 그야말로 다른 나라에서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여기 눈부신 위트와 통찰력으로 영어를 즐길 수 있게 한 책이 새로 나왔습니다. 빌 브라이슨이 쓰고 휴머니스트에서 펴냈습니다. 지구 바깥 세상 우주에는 천문학의 정수를 어린이와 청소년의 눈높이에 맞춰 풀어냈습니다. 특히 태양계와 은하수를 둘러본 뒤 우주의 시작과 종말까지 살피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해와 달과 별의 세계를 오가며 새로운 세상을 넘나듭니다. 클라이브 기퍼드가 쓰고 다섯 수레에서 펴냈습니다. 악셀과 율리아의 기차 여행. 악셀과 율리아는 남매입니다. 그들은 엄마 아빠와 기차 여행을 떠납니다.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를 찾아가는 길이죠. 동생 악셀은 놀이개 꼭지를 입에 물고 누나 율리아는 사슴 인형을 가슴에 안습니다. 남매의 세상 첫 나들이가 즐겁기만 합니다. 마치발이 쓰고 북비에서 펴냈습니다. 빛깔 고운 우리 옷 이야기. 한복은 우리 전통을 잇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랜 세월 함께해온 한복은 때와 장소, 목적, 신분에 따라 그 모양과 색깔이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세계로 뻗어가는 우리 한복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강난숙이 쓰고 토토북에서 펴냈습니다.
너 때문에 세상이 폭발할 것 같아. 하루하루가 반드시 평범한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책의 제목처럼 세상이 폭발하듯 화가 치밀기도 합니다. 지금 내 아이에게는 어떤 즐거움과 고민이 있는지 아는 것조차 쉽지만은 않습니다. 생생한 현장감과 심리묘사가 깃든 아이들의 힐링 동화. 이경화가 쓰고 뜨인돌 어린이에서 펴냈습니다. 오공이 학교에 가다. 평소 학교 가는 것을 싫어하는 아들 기원이의 입담으로 글은 시작됩니다. 공부는 싫고 친구를 사귀는 데에도 관심 밖입니다. 더구나 선생님에 대해서는 늘 무서운 존재로만 기억합니다. 그런 터에 혼자 보낼 시간이 많아진 기원이가 궁금해집니다. 김리하가 쓰고 좋은 책 어린이에서 펴냈습니다.